예, 오늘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이죠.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떠나야 갈 수 있습니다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 음성은 떠나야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떠나가라, 떠나야 갈 수 있다, 떠날 수 있겠느냐, 갈 수 있겠느냐, 이 질문을 우리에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오늘 십이 장에서는 전부 여호와께서, 여호와가, 여호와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 말은 어떤 강조점을 주고 있냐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 부르신 분은 여호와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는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계신 자, 그러니까 무언가에 의해서 만들어지지 않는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영원하신 분, 그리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을 때 말씀드린 대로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되 말씀으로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 그런데 이 천지 만물을 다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이 모든 것의 주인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호와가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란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호와가 너에게 복을 주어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을 가지고 있냐면, 이제 영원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그리고 주인 되신 분이 명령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령은 그대로 해야 되잖아요. 반드시 그대로 해야 되잖아요. 하지 않으면 안 되죠. 그런데 명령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명령하신 분이 누구예요? 영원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누구예요? 전지전능하세요. 모든 걸 아시고 모든 걸 하실 수 있어요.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세요. 나를 아세요. 만세 전부터서 나를 아시고 모태로부터 나를 조직하시고 나를 만드셔서 부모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분이잖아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주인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여호와의 말씀, 명령, 음성을 듣고 결론이 뭡니까? 말씀을 따라 갔다는 거예요. 그 명령을 따라 갔다는 것입니다. 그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아, 떠나갈 수 있겠니? 네가 이곳을 떠나야 갈 수 있다. 이것을 내려놔야 그것을 붙잡을 수가 있다. 이것을 우리가 손해를 봐야 다른 것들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심이 뭡니까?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내가 네게 복을 주리니 네 이름을 창대케 하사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복을 주실 것을 말씀하시고 약속하시죠. 그리고 말씀을 보니까 세상 역사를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 이루셔서 복을 주셨잖아요. 그런데 복을 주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명령이에요. 아브라함아, 네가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면, 그리하면 내 명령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면 내가 네게 복을 주리는데 네게 민족의 복을 줄 것이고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해서 널리 알려지게 하고 유명하게 할 것이다. 그러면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복이 될지라. 이 복이 될지라는 말은 복을 주셨기 때문에 복이 임하잖아요. 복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 자기만 복을 받는 게 아니라 복을 주신 이유는 뭐예요? 그 여호와 전능하신 주님이 주신 그 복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흘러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복의 근원입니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너로 말미암아 내게 준 복이 흘러가게 하리라. 생명이 흘러가고 구원이 흘러가고 은혜가 흘러가고 복이 흘러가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이 될지라 그 말씀 다음 절을 보면 확실하게 알고 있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아브라함에게 복을 줬어요. 아브라함 복 있는 사람이, 그리고 그 복이 흘러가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전제 조건이 뭐냐면 아브라함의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향하여서 내가 아브라함을 축복해요. 그러면 축복하는 나에게 여호와 전능하신 주님께서 복을 내리신대요. 근데 내가 아브라함을 저주하면 여호와 전능하신 주님께서 저주하는 나에게 저주를 내리신대요. 그러니까 복의 근원이죠. 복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이 중심이죠. 아브라함을 축복해야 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저주하면 저주를 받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저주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게 하신다는 것이, 너는 복이 될지라 내 이름을 창대케 하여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민족의 복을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뭐예요? 내가 너에게 복을 준다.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굽니까? 여호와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복이 없었어요. 아브라함은 이 부르심을 받을 때에 어떤 삶을 살고 있었습니까? 아버지가 데라죠. 데라는 우상을 만드는 자예요. 우상 숭배자입니다. 이 데라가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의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지었어요. 아브람. 회자입니다. 아브람. 이 아브람이란 말은 큰 아버지. 그러니까 데라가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자기가 영광을 받는 거예요. 높임을 받는 거예요. 아버지 중에 최고로 큰 아버지. 얼마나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까? 그래서 이제 우상을 만드는 일과 우상 숭배자였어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거저 은혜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이르시되 말씀하시고 명령하시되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것이 죄인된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여호와 전능하신 주님의 크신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복이 될지라, 복의 근원이 되리라, 이 말씀인데 그 말씀이 뭐냐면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하실 것을 말씀하셨는데 이 우상 숭배자하고 소망이 없는 그 아브라함을 전적인 은혜로 택하시고 부르셔서 그에게 복을 약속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어서 그로 하여금 복이 흘러가는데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을 주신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이 일에 쓰임받는 거예요. 여호와 전능하신 주님이 택하셨다는 것은, 우리 입장에서 택하심을 받았다는 것은 쓰시고자 하심이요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나를 택하셨잖아요. 쓰시고자 하는 거예요. 내가 택하심을 받았잖아요. 쓰임을 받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고난을 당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 들어가시죠. 그때 그 제자들에게 동네 골목 어귀에 가면 매여 있는 나귀 새끼가 있으리라. 그를 데려오라. 주인이 뭐라고 하면 뭐라고 대답을 하겠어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렇게 했더니 흔쾌히 내주잖아요. 어린 나귀 새끼입니다. 힘이 없잖아요. 한 번도 사람이나 짐을 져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성인이잖아요, 예수님은.
그런데 쓰신 거예요. 그래서 보잘것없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어린 나귀 새끼가 주님이 쓰시니까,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예루살렘 성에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실 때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호산나 이제 주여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면서 모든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데 그 주님의 영광과 능력과 승리 가운데 이 나귀 새끼가 동참하게 된 거예요. 우리는 이 나귀 새끼와 같잖아요. 연약하고 부족하죠. 힘이 없죠. 보잘것없지요. 죄인이 있잖아요. 그런데 나 같은 죄인을 택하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써주시니 무한 감사잖아요. 무한 영광이죠. 나 같은 죄인을 이 복이 흘러가게 하셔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한 그 약속의 말씀의 구원의 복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나에게 임하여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구원의 복보다도 소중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아브라함이 복이 되고 아브라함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이 된 우리는 나는 복이 되는 거예요. 내가 복을 받아서 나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흘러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복을 누리는데 먼저는 은혜와 평강의 복을 누리고 그리고 나아가서 형통의 복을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이 땅에서 은혜와 평강의 복을 누리고 형통의 복을 누리고 그리고 죽음 이후에는 저 영생의 복, 영원한 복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하고 신앙 고백하는 게 뭡니까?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믿으십니까? 왜 만사형통합니까? 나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나를 통하여 복이 흘러가게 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때문에, 여호와 전능하신 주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복을 주실 것을 말씀으로 약속하시고 약속을 이루셔서 복을 주셨기 때문에, 나 같은 죄인을 들어 쓰시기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어제 할머니하고 엄마하고 이 아이가 왔는데 꽤 오래전이에요. 애기 애기. 근데 이제 큰일 났어요. 기도 부탁이 와가지고 생명을 지켜주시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름을 불러가면서 계속 기도했죠. 할머니가 부탁을 했어요.
근데 엄마도 한 번도 본 적도 없어. 그 엄마도 기도 좀 있어. 제가 기도를 계속 했어요. 근데 어제 찾아온 거예요. 너무 감사하다. 얘가 이제 이번에 초등학교 오 학년 올라가는데 키가 나하고 비슷하더라고요. 할렐루야. 너무 감사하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더라. 서로 믿음 안에서 한 형제 자매 되게 하시고, 일면식도 없지만 멀리 떨어져 있지만 볼 수 있다는 그런 기약은 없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됨 힘써 지키면서 합심하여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생명을 지켜주셨거든요. 잘 자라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찾아왔어요. 이렇게 찾아와서 만날 줄은 몰랐어요. 이걸 보면서 우리 여호와 전능하신 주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고 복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셔서 기도의 응답으로 복을 흘러가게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할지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그랬잖아요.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 말씀에 정확하게 나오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시되 모세야, 너는 대제사장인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인 그의 아들들에게 명하라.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축복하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축복하면 그 축복하는 것을 보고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주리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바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 통해서, 대제사장과 제사장들 통해서 복을 주시잖아요. 근데 그들은 뭐 했어요? 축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은 복을 달라고 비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복을 줄 능력이 없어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대제사장이고 제사장들이지만 복이 없어요. 복을 줄 능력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을 주실 수 있는 여호와 전능하신 주님께 복을 달라고 비는 거예요. 여호와여, 이 백성들에게 복을 주세요 하고 축복하는 거예요. 축복. 그러면 복을 달라고 빌면 복을 주십니다. 우리 여호와께서는 복을 주시는 분이, 복의 하나 여호와세요. 그래서 축복하는 것은 전능자가 아닙니다. 만약에 축복한다면 여호와 이외에 또 다른 능하신 분이 계신 거잖아요. 제가 초기에 말씀드렸어요. 영원 전부터 계시고 전지전능하시고 주인 되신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꾸십시오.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의 복을 주셔서 감사하고 큰 복을 주셔서 감사하고 복중의 복을 주셔서 감사하고 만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원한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을 여러분 보세요. 근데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오해하고 그렇게 전해 듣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굳어져 버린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있으면은 말씀을 깨닫고 말씀대로 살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이름을 망령 때 일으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호와 정확하게 우리가 믿고 따르며 섬길 뿐만 아니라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축복하는 분이 아니고 복을 주시는 분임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여러 가지 중요한 시간이 있지만 마지막 축도 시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축도는 축복기도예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셨던 그 권한을 주신 거잖아요. 종으로 세우시고. 그러니까 목회자가 마지막에 축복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예배 드리는 분들한테 있을지어다 하고 복을 비면 그걸 보시고 이 복을 빈 이 성도들에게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에 이 아브라함은요, 땅이 하나도 없어요. 자기 소유가. 그리고 무자였어요. 자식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 어떤 복을 약속하셨어요? 민족의 복을 주신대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러면 그 땅을 주시리라고 오늘 뒤에 본문에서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곳에 가서 가나안 땅에 머물렀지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성경적으로 그 땅을 주셨잖아요. 말씀을 이루셨잖아요. 그건 뭐냐면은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첫 번째는 땅의 복을 약속하시고 두 번째는 자녀의 복을 말씀하시고 세 번째는 민족의 복을 주시겠다는 엄청난 약속을 주신 거예요. 이게 복의 근원입니다. 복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 믿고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아, 떠나갈 수 있겠니? 떠나야 갈 수 있다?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 갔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나에게 말씀하셔요. 아무개야, 떠나가야 된다. 떠나갈 수 있겠니? 떠나야 갈 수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말씀에 대해서 오늘 우리는 떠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를 떠나가야 됩니다. 이러므로 부모를 떠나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독립해야 돼요. 영적으로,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독립하는 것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캥거루, 캥거루족 안 되잖아요. 이제는 자녀를 여호와 전능하신 주님께 맡기고 그들이 스스로 자신의 삶을 책임지고 개척할 수 있는 독립적인 개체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부모를 떠나가야 돼요. 우리는 이 제약을 떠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의로운 삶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때는 이 세상을 떠나가잖아요. 다 죽잖아요.
떠나야 갈 수 있어요. 우리가 떠나야 그 가고자 했던 여행 목적지에 가서 그곳에서 우리가 누리고자 했던 것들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은 나그네 인생이잖아요. 여행객은 언젠가는 돌아갈 집이 있잖아요. 돌아갈 본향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행 끝나고 아무리 좋아도 들어올 때는 아이고, 우리 집이 최고야, 우리 집이 좋지, 그런 말을 하잖아요. 본래 고향으로 돌아가야 돼. 떠나야만 되는 거예요. 떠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말씀 이루셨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말씀으로 떠나갔고 조카 롯도 함께 갔으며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칠십오 세에 부르심을 받아요. 그런데 네 고향을 떠나라는 거예요. 고향은 어디입니까? 지금 갈대아 우르와 하란이 포함되어 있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란에서 떠날 때 칠십오 세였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란으로 어? 가잖아요. 그러면 그곳에 데라가 죽었어, 아버지가. 그러니까 아버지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게 됐죠. 그 데라가 죽었더라 다음에 말씀이 아브라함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약으로부터 우상숭배로부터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새롭게 독립적인 개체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람이라고 지었잖아요. 자기가 영광을 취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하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그래서 창세기 십칠 장 보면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라. 이는 열국의 아비임이니라. 아멘. 창대케 해버렸죠. 모든 나라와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셨어요. 예수 믿지 않는 자의 삶과 예수 믿는 자의 삶은 똑같은 사람이지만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나와 예수 믿는 나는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다릅니다. 삶이 다릅니다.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누리는 것이 다릅니다. 나를 통하여 복이 흘러감으로 내 가정과 자녀와 생업이 살아나는 것이 달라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친척집을 떠나라는 건 뭡니까? 친척은 적은 숫자죠. 소수잖아요. 근데 네가 이걸 떠나야 민족의 복을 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우리가 여기에 매있지 말고 연연하지 마세요. 여기에 안주하지 마세요. 약속의 말씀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인가 우리가 깨닫는 순간 우리는 말씀을 쫓아갑니다. 말씀으로 살게 됩니다. 말씀으로 살 때에 하신 약속의 말씀을 여호와 전능하신 주님은 이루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삶 속에서 네가 누리는 거예요. 누리는 거예요. 네 아버지 집을 떠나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의 복을 받죠. 그런데 첫 번째 약속이 이루어지는데 백 세의 아들을 낳아요.
자녀의 복을 이루어주셨죠. 그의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 매장지가 없어. 땅 한 평도 없었거든요. 근데 막벨라 굴을 사서 매장지를 얻음으로 자기 소유가 됩니다. 정가를 주고 사요. 그냥 쓰라 하는데 아니다. 정가를 주고 사서 매매를 해야 내 것으로 소유권 이전 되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평생을 살았던 사람이, 말씀을 붙들고 살았던 사람이 아브라함이 주신 복을 누리고 그 복이 흘러가게 된 것은 말씀을 붙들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이 근원이 되고 복이 흘러가기 위해서 내 가정과 자녀와 생업을 살리기를 원하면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이제 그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여호와인데 그의 손자 야곱의 때에 애굽으로 내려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뤘잖아요. 할렐루야. 우리 여호와는 말씀하시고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 그래서 신실하신 분이고 믿을만하고 그래서 믿어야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생명과 같이 여기는, 생명으로 여기는 거예요. 여호와, 여호와의 말씀만이 우리의 나의 생명이 전부예요. 삶의 지침이. 여호와 여호와의 말씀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우리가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잘 믿는 것이에요. 이 여자분이 건강했는데 갑자기 암 판정을 받았어요. 충격이죠. 그런데 자기 남편도 멀쩡했는데 암 판정을 똑같이 받았어요. 그래도 유방암이고 여기는 간암이. 이런 말로 표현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이 일을 통해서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 붙잡게 되고 주님 의지하게 되고 그래서 주님을 전하고 있어요. 이것이 진정한 행복이죠. 고난을 통해서, 죽음의 위기, 그 고난을 통해서 더 주님 만나고 의지하게 된 거예요. 우리는 모든 것 다 끝나고 언젠가는 죽고 이 세상을 떠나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똑같은 질병 가운데 있어도 전혀 반응은 달라요. 정말 주님을 위해 살지 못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 것들 붙잡혀서 떠나지 못하고 거기에 매여 있었는데 과감히 이제 결단하고 내려놓고 떠나가게 된 거예요. 떠나가게 하신 거예요. 너 떠나갈 수 있니? 떠나갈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붙잡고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모든 거 부족함이 없이 누리고 살았죠. 본인은 미용실을 했고 잘 됐고, 또 남편 돈 많이 벌었고, 그 이제 깨달은 거예요. 그럼 코로나 때라 가게를 내놔도 안 나가잖아요. 기도 부탁을 했는데 우리가 막 기도하고 있죠. 저녁 여덟 시 기도하잖아요. 일주일 전에 나갔어요. 살아계시죠? 인수인계가 됐어요. 미용실. 그래서 그런 간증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수요일 날 유방암 수술하고 복원수술을 하게 되는데 그분을 한 번도 만나본 적은 없지만 기도했잖아요. 어제 광주 아들집에 잠깐 갔다가 서울 현대 아산병원 가신다고 그래서 담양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기도해드리고 왔어요. 우리 주님은 다 알고 보고 계시잖아요. 이 모든 것을 기뻐하시잖아요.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내가 너에게 복을 주노라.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너를 통해서 복이 흘러가게 하리라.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여 살리리라. 내가 너를 통해서 네 가정과 자녀와 생업을 책임져 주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이 뭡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어요. 따라갑시다. 여호와 따라갑시다. 말씀을 따라갑시다. 그때 칠십오 세였어요. 근데 백 세 때 아들을 주셨고 그 다음에 백칠십오 세에 죽었더라 그랬잖아요. 그, 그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말씀이 이루어져서 믿음의 조상이 되죠. 또 아브라함으로 열국의 아비가 되죠. 그래서 구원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것을 보았어요. 이 시대에도 여호와께서는 여호와의 구원을 이루시는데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일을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시고자 물으시는 거예요. 아무개야, 떠나야 갈 수 있어. 떠나갈 수 있겠니? 물으셔요. 그러면 너는 복이 될지라. 주님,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떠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